달콤한 총각
어디가?
안녕하세요, 달콤한 총각입니다. 자, 오늘은 키핑장에 나왔는데요. 자, 여기 지금 이모님이 물을 얼른 주시고 힘드셔가지고 <laughs> 또 쉬러 가셨어요. 예. 여기 이모님이 연세가 좀 있으셔가지고 요거 힘들어서 관리가 조금 힘드셔서 요거를 좀 요렇게 조금 다이를 줄이시려고 해요. 지금 요렇게 하고, 자, 이쪽으로 이렇게 오면 또 국민이들 이렇게 쫙 있죠. 묵둥이들. 아유, 엄청나요. 이렇게 있고, 또 여기서 끝이 아니고 여기 또 있어요. 자, 이렇게, 아유, 이렇게 쫙 있습니다. 그리고 뭐 방울복랑도 많이 키우시고, 이렇게 밭에서 또 금도 많이 키우시고 이래요. 그러니까 너무 힘에 부치시고 하셔가지고 요거를 좀 저렴하게 좀 이렇게 넘길 수 있나 하셔가지고 이런 고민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요거를 그렇다고 그냥 막 나눠주기도 뭐하고 지인들 드리는 것도 한계가 있고, 모르시는 분들한테 가가지고 키울 줄 모르시는 분들한테 가서 아이들이 아프고 잘 안 크고 이러면은 속상하시니까 좀 아시는 분들한테 좀 저렴하게 이렇게 갔으면 하더라고요. 그래서 달총이가 지금 오늘 일단은 요거 소개 영상을 좀 찍어 담아 드릴 거고요. 여기 1차적으로 이제 영상을 보시고 요거는 달총이가 좀 준비를 해서 택배 포장이 좀 수월한 것들은 달총이가 가져다가 좀 판매를 좀 하도록 할게요. 아시다시피 방울복랑 같은 경우는, 복랑금 같은 경우는 사이즈도 엄청 좋게 잘 키워 놓으셨어요. 이거 작년까지만 해도 요 사이즈면은 150만 원씩은 했어요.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올 봄에도 이제 가격이 그렇게 많이 안 떨어진 상태였는데, 올 이제 봄 시즌부터 해가지고 이제 한 4월, 예, 요때부터 그냥 가격이 갑자기 떨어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가격이 조금 많이 내려가긴 했는데, 요것도 좀 포장이 좀 수월하면 달총이가 좀 이거 저렴하게 좀 말씀드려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좀 공급을 해드리면 좋겠는데, 이게 달총이가 솔직히 말해서 자신이 없어요. 이게 방울 달린 거는 정말 튼튼하게 잘 달렸어요. 이거 보세요. 이게 여름을 잘 못 보내면 이렇게 막 흔들면은 아이들 떨어지는 애들도 발생하고 그러는데, 키우기는 정말 잘 키워 놓으셨거든요. 근데 이게 어떻게 될지 일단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은 방울복랑 같은 경우는 한 10월 중순 요때쯤 돼가지고 조금 더 아이들이 이제 오동통 더 올라오고 하면은, 빛감을 더 올리고 하면은 달총이가 좀 판매를 하던지 할게요. 그리고 요거는 판매를 안 하시는 거고, 몇 가지는 좀 놔두시고 나머지는 좀 처분하시려고 하니까, 예, 그거는 좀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알스토니 같은 경우도 사이즈가 엄청나게 커요. 와, 네, 요거는 지금 적화예요. 적화. 예, 적화인데 둘 중에 하나 이렇게 마음에 드는 걸로 해가지고, 예, 하나는 키우시고 하나는 판매를 하신다니까 뭐 하시고, 이게 고사홍 금인지 이게 고사홍 금이었던가요? 이렇게 돼 있는데 요것도 이렇게 두 개가 있으니까 요것도 판매를 다 할 거예요. 요거는. 그리고 벤바디스도 자연군생이에요. 엄청나요 이거. 예, 얼굴 두수가 엄청나고요. 저쪽 편에 가도 벤바디스가 또 있어요. <laughs> 아유, 진짜 엄청나게 잘 키우셔 보면. 자, 그리고 요 아이 보세요. 아, 정말 물 들여놓은 거, 이런 거 샴페인 같은 경우도, 그리고 아메치스나, 그리고 오팔리나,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바닐라비스 있죠. 바닐라비스도 엄청 오래 키우신 건데, 자, 요거는 몇 가지는 이모님이 판매 안 하시고 가지고 소장하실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기 이렇게 보시면 안 팔 것. 예. 이게 가격이 중요한 게 아니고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요거 저렴해요. 가격 저렴한데 이쁜 것들 몇 가지만 그래도 집에서 놓고, 예, 보신다고 하시니까 요거 하시고 나머지들은 이제 판매를 하도록 할 거예요, 달총이가. 그리고 요렇게 보시면 여기 위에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쭉 다 있어요. 자, 밑에 햇볕 좀 안 봐도 되는 것들 아이들 저기도 있고, 자, 이쪽에는 리톱스. 자, 리톱스도 이제 가격대가 이제 센 아이들도 다 있어요, 여기. 네, 이렇게. 자, 그리고 보세요. 삽목판에도 <laughs> 이렇게 가득 차 있어요. 이제 더 이상 놀 데도 없고 늘릴 자리도 없고 이러시니까 이모님이 이제 지치셨어. <laughs> 이게 너무 힘드셔가지고 지치셔가지고 이렇게 계시니까 여기 보세요. 예, 밑에도 아유, 이렇게 해놨어요. 이게 호피예요, 호피. 자, 그리고 뭐 이런 것들도 이쁘죠. 예, 이런 것들도 되면은 달총이가 이거 제이드 스타금 요거 초창기 처음 나왔을 때 가져다가 놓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요즘 나오는 아이하고 바디감이 살짝 틀리긴 하네요. 자, 그리고 여기 이런 것들 여러분들 이렇게 금종자랑 이렇게 다 있잖아요. 근데 달총이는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이게 뭐냐면 여러분 몰개인 금이에요. 이렇게 무심하게 이렇게 퉁퉁퉁 놔두셨는데 이 사이즈 정도만 돼도 100만원 정도, 예, 싸야 80? 예, 요 정도 할 거예요 지금. 자, 근데 몰개인 금, 몰개인 금, <laughs> 몰개인 금. 자, 이거 다 몰개인 금이에요. 자, 어휴, 복년으로 정말 잘 들여놨죠. 근데 요거 모주 보시면 여러분들 더 깜짝 놀라실 거예요.
자, 이렇게 돼 있고, 복랑 같은 경우도 이런 것들도 달총이가 정말 어디서 볼 수 없는 금액으로 달총이가 판매를 할 거예요. 저거 할 거고요. 라울도 지금 목질화 된 거나 이렇게 보시면 아실 거예요. 정말 오래 키우셨어요, 라울 같은 경우도. 그러니까 여기 있는 라울도 오래 이렇게 딸딸 묵혀 놓으신 건데 요 아이 하나만 빼고 나머지는 전부 다 판매를 하실 거예요. 판매를 하실 거고, 요거는 여러분들이 제가 이거를 분해 식재대에 있는 아이들은 다 털어볼 거예요. 털어보고 이게 뿌리가 튼튼해야 돼요. 다 이게 묵둥이들은 그게 흠이에요. 이게 분리가 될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 감안해서 달총이가 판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가격 책정도 그걸 보고 할 거예요, 달총이가. 자, 그리고 원종방울 복랑. 자, 이렇게 대품으로 있죠. 그리고 이쪽에 국민이들도 전부 다 이렇게 나갈 것들이 판매를 할 거고, 백봉도 이렇게 보세요. 그리고 요거는 어떤 아이를 이렇게 해놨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그냥 이제 원래는 이렇게 늘리셔 가지고 천천히 이렇게 즐기면서 하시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이모님이 좀 이렇게 몸이 갑자기 안 좋아지셔 가지고 요거를 내가 더 소홀하게 관리해 가지고 애들이 안 이뻐지기 전에 이쁠 때 좋은 주인 만나 가지고 이렇게 좀 보내고 싶어 하시니까, 예. 아까 벤바디스 보여드렸죠. 그 아이보다 더 크죠. 예. 이거는 안에까지 전부 다 지금 새로 나온 자구까지 전부 다 목질화가 돼 있는 아이인데 지금 성장을 정말 잘 시켜 놓으셨어요. 그래가지고 봄에도 성장을 좀 많이 한 상태예요. 그래서 이렇게 돼 있어요. 요거 한몸 군생이에요, 여러분들. 사이즈는 지금 30cm가 훌쩍 넘는 사이즈예요. 이 분 자체가. 여기 안에 가득 차 있죠. 자, 그리고 철화 종류 같은 경우도 지금 가격이 무지막지 많이 내려가 있는 상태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좀 감안해서 이제 판매를 해야 되는데, 원체 대품들이 많으세요. 이게 경력이 10년이 넘으시다 보니까 거의 15년, 16년? 예, 이렇게 되시다 보니까 이런 것들 보세요. 자, 이런 묵둥이들 일단은 분에 심어져 있으니까 요걸 다 털어서 뿌리 상태를 다 확인해야 돼요. 달총이가 이제 매장에서 판매를 하게 되면 이런 것들 가져다가 다 털어 가지고 보고 뿌리 상태 보고 식재를 해서 판매를 하던지 뿌리 상태 보고 판매를 할 겁니다. 자, 무작정 가져다가 이 상태로 놓고선 그냥 뿌리 확인도 안 하고 그냥 보내드리거나 그러진 않아요. 자, 이렇게 보시고요. 자, 묵둥이들 정말 많아요. 이렇게 작게 해서 달구면 작게 달구는 만큼 이렇게 요 아이도 7년인가 키우셨다고 했는데 요 모양이에요. 자, 이렇게 돼 있네요. 자, 그리고 빵빨의 금 같은 경우도 아유, 이 딸딸 묵어가지고 이렇게 돼 있는 거 보세요. 자, 이쪽에도. 그리고 기천, 요 기천 같은 경우는 이모님이 요거 한 단짜리 있죠. 한 단짜리 엄청나게 비쌀 때 그때 사셔가지고 요렇게 개체수도 늘리고 이렇게 많이 키워 놓은 거예요. 자, 그리고 뒤쪽에 샐러드볼 같은 경우도 있고, 화이트 그리니는 얼굴 하나에 10,000원짜리, 예, 10,000원 하실 때 구매를 해 놓으신 거예요. 가지고 요거 하나는 키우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요거는 놔두고, 요거 보세요. 지금 정말 관리 잘 돼 있어요. 그리고 요렇게 지금 요 아이는 잠이 다 깼네요. 그래가지고 초록빛감으로 쭉 올라갔죠. 예, 요 아이 이제 물 잘 먹고 잘 있다가 요 아이 이렇게 팍 퍼지기 시작하면 분질을 엄청나게 할 거예요. 자, 그러니까 잠이 깬 아이들은 빛감을 요렇게 초록빛감을 살짝 올려요. 그러면 그때 이제 영양 공급이랑 제대로 해주시면, 영양 공급, 칼슘제 이런 것들 그때 한 번씩 챙겨주시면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쪽에 살구민 금, 자, 이런 것들 이렇게 보시고, 요 아이들 다 전부 다 묵둥이니까 여러분들 자 보세요. 요것도 15년 10월 10일 날 이렇게 <laughs> 구매를 하신 거, 도테랑 이렇게 돼 있죠. 자, 15년에 하셨으면 벌써 지금 7년이 됐네요. 자, 요 아이가 7살짜리 도테랑이에요. 자, 이렇게 보시고요. 이쪽에 거 이렇게 있고요. 자, 그러면 창을 좀 보여드릴까요? 창 같은 경우도 요 아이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초창기 바디감을 갖고 있는 아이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요거는 <clears throat> 실물로 보셔야 돼요. 요거는 실물로 보셔야 요 느낌을 아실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잎장 안쪽에 가시 이렇게 나온 거 보이세요? 여기 이쪽에 가시 올라온 거 보이시나요? 예. 이렇게 아이가 요렇게 돼 있어요. 자, 그리고 와, 정말 금이 이렇게도 이쁩니다. 자, 그리고 창 같은 경우도 좀 대품이 많아서 달총이가 걱정인 게, 가격 시세에 맞춰서 말씀드리면 이모님 뒤로 쓰러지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가격은 시세에 맞춰서 어느 정도 해가지고 말씀을 드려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이가 뭐냐면은 멕시칸 스노우볼. 와, 이거는 도대체 얼마나 키웠을까요? <laughs> 여러분들 멕시칸 스노우볼 보면은 어떤 느낌이냐면요, 자, 뭐하고 비교를 해드려야 될까나. 여기 비교할 만한 게 없네요. 아, 진짜 여러분들 멕시칸 스노우볼 검색해서 한번 보시면 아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런 금종자들 이렇게 있고요. 자, 창다육도 포스가 장난 아니에요. 이런 거 보세요. 두께감이나 이렇게 돼 있고, 전부 여기 있는 건 자연 군생이고요. 자, 요 아이가 오팔리나 금이고요. 자, 마리아 금. 그리고 아까 몰게임 보여드렸죠, 여러분. 자, 요 아이가 모주예요. 자, 이게 자구를 몇 해를 안 달고 있다가 갑자기 자구를 달더니 한 10개 이상 달았대요. 자, 달총이 한 뼘이 25cm라 그랬는데 요 화분이 30cm가 되는 것 같아요. 자, 근데 요 안에 가득 찼죠. 요게 몰게임 금이에요. 아유, 요런 거는 그럼 시세가 얼마 할까요? <laughs> 달총이 뭐 저런 거는 별로 상상하고 싶지가 않은데. 자, 세인트 루이스 금 같은 경우도 어마무시해요, 여기. 그리고 금종자들 이렇게 좋은 아가들 많이 있으니까 요거는 이모님하고 말씀드려 가지고, 예, 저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팔 것 안 팔 것 이렇게 요거는 돼 있는데, 대부분 다 어느 정도는 정리를 다 하시고 이모님이 좀 편하게 쉬엄쉬엄 관리해도 될 만큼이면은 제가 보기에는 한 두 다이 정도만 남겨놓고 이렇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모님 하고 이제 삼촌하고 두 분이서 쉬엄쉬엄 관리할 수 있는 양이 한 두 다이 정도면은 될 것 같아서, 지금 그러면 네 다이에다가 다섯, 밭까지 한 다섯 다이는 정리를 해드려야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일단은 오래 키우셔가지고 아가들 상태는 정말 좋고요. 그리고 이런 것들 보세요, 지금. 자, 여기 가격이 많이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이쁜데 묵기는 정말 많이 묵었어요, 여러분들. 요거 엄청나게 많이 묵혀 놓은 거라 요 아이 이거 가격을 말씀드렸더니 TP금이나 이런 것들 가격 말씀드렸더니 이모님이 깜짝 놀라시더라고. 지금 그 가격이 그렇게 됐냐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여기 이모님 귀한 아가들 되게 많네요. 아유, 그래서 이렇게 이런 아가들, 그리고 요 아가는 뭔데 이렇게 이쁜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밑에 나오는 자구는 금인가요? 이렇게 <coughs> 잘 안 보이는데, 그리고 얘는 로제트 자체가 상당히 둥그스름하니 이렇게 이쁘네요. 안에 성장점 있는 데랑 그렇고. 자, 아유, 요 맑은 빛감. 지금 날씨가 상당히 해가 쨍쨍 떠가지고 잘 빛감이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저 뒤쪽에 백봉도 자연군생인데 얼굴 두수가 한 30두 이상, 40두 정도는 돼 보여요. 예, 이렇게 돼 있고, 요거는 시프레드 마리아 철화네요. 자, 아유, 요것도 가지런히 이렇게 있고, 요거는 마가렛 외두. 예, 아까 저거 군생 보여드렸죠. 그리고 오팔리나 금. 아유, 오팔리나 금 바디감 좋죠. 복륜으로 진짜 잘 들어갔어요. 문가드니스, 요거는 대품이에요. 요 사이즈 잘 보기 힘든데 요렇게 크네요. 요것도 제이드스타 금 요런 거. 자, 일단은 달총이가 소개 영상은 요 정도까지 하고요. 먼로 같은 경우도 정말 오래 키우셨어요. 예, 오래 키우셔가지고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고, 저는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러블리 로즈. 여러분들 제가 요거를 살짝만 이렇게 빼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이게 합식이 아니고 자연군생으로 이렇게 목질화가 돼서 이렇게 자리를 잡은 아이인데 얼굴 로제트 크기 보세요. 와, 얼마나 잘 키우셨으면 이렇게 됐는지. 야, 정말 요거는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요게 바닐라비스. 바닐라비스가 요렇게 목질화 퉁실해 가지고 자구도 엄청 많이 달았네요. <laughs> 뒤에 춥수, 예, 춥수도 오래 키워나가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오늘은 대충 요렇게까지만 보여드리고요.
러블리 로즈 그거 아니어도 요쪽에도 이렇게 그냥, 얼굴이 왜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크게 해가지고 이렇게 묵둥이로 이렇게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목질화 돼 있는 거 보세요. 근데 되려 지금 줄기목대에 있는 아이들이 얼굴이 더 작아요. 와, 이게 완전히 그냥 장미꽃처럼 쫙 펴가지고, 이모님이 다육이는 정말 잘 키우시는데 이거 새 주인한테 떠나보내시고 이거 얼마나 적적하실지 모르겠네요. 또 이렇게. 자, 일단은 아유, 이거를 안 보여드렸구나. <laughs> 자, 누다예요, 누다. 누다 저거 한 40cm는 될 것 같아요. 와, 저런 거는 어디 가서 보기도 힘든 사이즈죠. 네, 이렇게 자, 돼 있고, 아까 백봉 한 40도는 된다고 했던 아이, 요거 보세요. 자, 한쪽 편에만 얼굴이 이렇게 많아요. 자, 그리고 바닥에 이렇게 내려와 있는 아가들 수형까지 보세요. 그럼 저 반대편에 있는 아가까지 하면은 충분히 되겠죠. 자, 그러면 달총이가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자, 아우, 실버스타. 그것도 초창기에 나왔을 때부터 키우신 거니까 엄청나죠. 자, 오늘은 달총이가 여기까지만 하고요. 자, 이모님이 판매를 하실 것들 달총이가 좀 택배를 수월하게 좀 쌀 수 있는 것들만 일단은 선별을 해서 1차적으로 판매를 할 거고요. 자, 여러분들이 이제 그때 필요하신 것들, 근데 사이즈가 조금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 좀 신중하셔야 될 거예요. 이제 장소는 비좁고 하니까 그거에 맞춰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보여드리고 오늘은 달총이가 마무리를 할게요. 자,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